AI에게 올 시즌 유럽 오 대 리그의 최다 득점자들을 한국인 여성으로 TS화 해달라고 해보았습니다. 여섯 경기에서 다섯 골을 넣은 루이스 디아즈입니다. 극우인사 전한길과 닮아 한국에서 화제입니다. 여섯 경기 다섯 골을 기록 중인 잔 우준입니다. 튀르키예의 초대형 유망주입니다. 여덟 경기 여섯 골을 기록 중인 훌리안 알바레스입니다. 한 시즌 동안 월드컵 우승과 트레블을 경험한 유광귀신입니다. 일곱 경기에서 여섯 골을 기록 중인 앙투안 세메뇨입니다. 이 추세라면 곧 본머스를 탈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덟 경기에서 아홉 골을 기록 중인 킬리앙 음바페입니다. 호날두, 메시 다음으로 돈을 잘 버는 선수입니다. 일곱 경기 아홉 골을 기록 중인 엘링 홀란드입니다. 홀란드가 묶은 머리를 풀면 득점력이 폭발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여섯 경기 열한 골을 기록 중인 해리케인입니다. 무관을 탈출한 뒤 혈이 뚫린 듯 공격 포인트를 정립하고 있습니다.